자전거는 정기적으로 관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
어.
가끔 유격이 생겨요. 얘는 정말 꽉 조이면 안 되거든요. 브레이크 레버를 잡아보면 지금은 크게 문제 없어 보이잖아요.
네.
이게 브레이크 패드거든요. 그냥 자전거를 타려면 좀 잘 타야 될 거 아니겠어요?
네.
매번 꼭 확인해야 될 두 가지.
이 바퀴에 닿으면 안 된다, 뭐 그런 말도 있던데.
그래서 윤활유를 바르는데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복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봄이 오잖아요.
네.
자전거를 겨울에는 한 번도 안 탔는데 자전거를 타러 갈 때가 왔어요. 저 혼자서도 이렇게 좀 보수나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오늘 편집장님을 모셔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를 입문하신 분들이 좀 최소한 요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좀 모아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전거는 정기적으로 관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
어.
근데 내가 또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아니면 한 달에 한두 번씩 자전거 샵에 가서 이거 해주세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처음에 시작하면 이게 내가 손수 뭘 해야 되겠다 싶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안전이에요.
그죠, 그죠. 음. 네. 안전이요?
예, 안전을 위해서 꼭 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이 먼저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는 성능을 위해서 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로 나눠지는데 무엇보다 안전이니까.
네.
그래서 자전거를 제일 처음에 딱 봤을 때, 특히 새 거일 때 아니면은 뭐 정기점검 받았거나 그랬을 때 약간 느슨해질 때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처음에 할 거는 자전거를 정기적으로 한번 들었다가 놔보세요. 이렇게 놔보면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게 있어요. 지금도 여기서 이상한 소리 들리죠? 뭔가 디디딕 거리는 소리가 들리죠?
네.
네, 왜 나는 걸까요?
뭐예요?
네, 지금 같은 건 사실 이것 때문일 거예요. 이게 느슨하잖아요?
아, <laughs> 맞아요.
네.
아, 맞아요.
네, 이런 것처럼 약간 내가 제대로 조립을 했는데 안 했는지 잘 모르는 것들이 자전거를 한번 해봤을 때 흔들리는 소리가 들려요.
음.
이런 것들을 들어보고 아, 이게 뭐지?
음.
라고 판단했을 때 이걸 잡고 그래도 흔들려.
음.
뭐지?
뭐죠?
아, 알았어요. 여기 요 밸브인데 이 밸브가 느슨해질 때가 있어요.
아.
꽉 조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라이딩 하다 보면은 요 밸브를 고정하고 있는 요 너트가 느슨해져요.
아. 음.
그러면 이게 흔들면 소리가 나죠.
네.
뭐 심각한 안전의 문제는 아니지만 라이딩 할 때 거슬려요.
음.
그래서 지금 다시 해보면 소리가 안 나죠.
음. 네.
네, 이렇게 원인을 찾고 아, 뭐가 문제일까 라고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보통 제일 많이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요 헤드 쪽이에요.
헤드요?
여기가 움직이잖아요. 여기가 보면 움직이죠.
네.
이 움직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가 가끔 유격이 생겨요.
음.
여기를 이렇게 잡고 여기 반, 여기 반 이렇게 딱 잡고 브레이크를 잡은 다음에 흔들어 보는 거죠.
네. 네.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아주 안정적이고 흔들리지 않잖아요.
네.
이게 유격이 있으면 위하고 아래가 좀 다르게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그럴 땐 이게 풀린 거거든요. 이게 풀렸을 때는 자전거의 조향도 문제가 생기고 브레이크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요. 그리고 심한 경우는 이게 점점 커져서 안에 있는 이 스트럿 튜브나 이런 데가 손상이 가서 부러지거나 그런 일도 생길 수 있어요.
네. 라이딩 중이에요?
그렇죠. 라이딩 중에 부러지겠죠? 라이딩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 부러지진 않아요.
네. 무서워요. 그러면 사고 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직접 하실 수 있으면 제일 좋긴 한데 약간 메카닉적인 부분이라 여기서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잡고 흔들었는데 뭐가 흔들려 이런 느낌이 날 때는 정비샵에 가셔가지고 조금 정비를 봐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하거든요.
네. 네.
요거 두 개, 여기 볼트 풀고 여기 위에 볼트 잠고 다시 조여주면 돼요.
네. 아, 집에서도 못해요.
집에서 공구만 있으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쉽게 할 수 있는데 초보자들이 잘못하다가 문제를 일으킨 경우가 좀 있어서 모를 땐 가고 메카닉한테 한번 보고 아 이렇게 하면 돼요 라고 들은 다음에 직접 한번 해보면 아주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네.
이런 식의 기본적인 점검, 자전거가 뭐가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를 보는 게 일단은 제일 처음에 해야 될 부분이에요.
네.
자전거가 어딘가 유격이 있고 뭔가 빈틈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 정기적으로 확인해 주세요.
정기적으로.
네, 한 달에 한 번 이상. 자전거가 볼트가 조금 조금씩 풀려요. 특히 여기 헤드는 새 자전거일 때 제일 많이 발생을 해요. 새 거였을 때는 잘 물려 있었는데 자전거 타다 보면 여기 가운데 있는 베어링이 있거든요.
네.
그 베어링이 살짝 자리를 잡으면서 내려가요. 그럼 유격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약간 들린다는 건가요?
이게 살짝 간격이 생긴 거죠.
아.
사실 눈에 보이진 않아요. 근데 잡고 흔들어 보면 흔들리는 게 보이는, 느껴지는 정도의 유격이 느껴져요.
아.
이건 이렇게만 움직여야 되는데 앞뒤로 움직이는 거죠. 어쨌든 그게 첫 번째, 이런 기본적인 내용이 첫 번째고, 그 다음이 이제 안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네. 네.
자전거 탈 때 안전에 가장 중요한 거.
안전.
안전을 위해 그 용품이고, 자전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죠?
헬멧. <laughs> 아, 브레이크.
그렇죠, 브레이크죠. 일단 브레이크 점검을 확실히 해야 돼요.
네.
브레이크 레버를 잡아보면 지금은 크게 문제 없어 보이잖아요.
네.
근데 간혹 가다가 레버가 거의 여기까지 다 들어간 경우가 있어. 쭉 들어가서 거의 여기 다 할 때까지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대부분 패드가 이제 손상이 된 거죠. 패드가 다 닳아서 패드를 교체해야 될 상황이 된 거예요.
패드가 뭐예요?
브레이크 패드가 좀 이따 알려드릴 텐데,
저기 있는 게 다르면 여기 있는 게 들어가요?
이게 자동으로 유격이 조절되지만 패드가 어느 정도 너무 많이 닳게 되면 이게 조절이 안 되고 깊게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네.
또 이게 그냥 들어간다, 쉽게 들어간다 그럴 때는 심각한 경우는 이게 기름이, 오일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확실히 랩을 만져보고 아, 요 정도쯤에서 확실히 단단하게 잡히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지금 괜찮은 거예요?
지금은 앞뒤 다 괜찮아요.
네.
괜찮은 유격이고 얼마 안 탔나요? 안 탔나요?
네.
아직 새 거에 가까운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는 패드가 혹시나 진짜 이제 패드를 확인해야겠다.
네.
약간 메카닉적인 부분이긴 한데, 네, 이 안에 패드가 있잖아요.
뭐 열어야 돼요? 아, 이 캘리퍼.
네, 캘리퍼 안에 패드가 있어요. 패드를 살짝 뽑아 볼게요. 얘는 잠깐만, 육각렌치구나. 이 안에 저 패드가 있다는 거죠. 눈으로 봐서 안 보이잖아요. 빼지 않고는 정확히 얼마큼 닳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브레이크 패드는 정기적으로 교체를 하는 소모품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보면 여기 뒤에 여기 핀이 있어요. 그러니까 패드를 고정하는 핀이 있는데 그게 빠지지 않도록 하는 클립이에요.
네.
이 클립을 먼저 제거를 하고 브레이크 패드 핀을 빼죠.
그게 패드예요?
이렇게 빠져요.
우와.
이게 브레이크 패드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 브레이크 패드가 두께가 아주 괜찮죠.
네.
이게 보면은 어떻게 브레이크 패드가 닳았냐 안 닳았냐를 확인하냐 하면, 이게 컴파운드 부분이고 이게 backplate인데 이 두 개의 두께가 거의 비슷해요.
음.
두 개가 거의 비슷한 두께인데 이게 컴파운드 부분이 거의 backplate의 한 절반밖에 안 됐다. 그러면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음.
너무 많이 단 거거든요.
음.
그랬을 때는 브레이크를 잡으면 쑥 많이 들어가는 현상이 생겨요.
어,
여기서
어떻게 또 다시 조립을 해요?
끼면 돼요.
음.
새 거를 교체할 때는 낄 때 바퀴를 빼고 껴야 되는데 있는 거 다시 낄 때는 그냥 끼면 돼요.
네.
패드가 너무 새 건데?
<laughs> 앞뒤 다 해주면 돼요?
네, 앞뒤를 다 하고, 보통 자전거를 잘 타시는 분들은 앞브레이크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 브레이크 패드 다는 게 둘이 비슷하게 닳아요.
음.
근데 약간 초보자들 경우는 앞브레이크보다 뒷브레이크를 더 많이 쓰는 경향이 많거든요. 뒷브레이크는 앞브레이크보다 훨씬 빨리 닳아요. 그래서 뒷브레이크는 앞브레이크 하나 쓸 동안 뒷브레이크 두 개씩 쓰는 경우도 있고 많이 있어서,
이게 앞, 이게 뒤.
왼쪽이 앞, 오른쪽이 뒤. 이게 브레이크까지 확인했어요.
그다음은 뭐죠?
그 다음에 이젠 볼트들이 풀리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볼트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볼트 중에서 안전을 위해서 꼭 확인해야 될 볼트가 이젠 요 헤드 쪽 볼트는 여기 스템 볼트, 그리고 여기에 steerer stem 고정 볼트 두 개가 메인이에요.
네. 네.
이 두 개가 핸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볼트거든요.
음.
그래서 꽉 돌릴 필요는 없어요.
네.
여기서 그냥 힘만 살짝 줘서 아, 볼트가 돌아가지 않네? 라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네.
근데 내가 살짝 힘, 거의 요만큼만, 뭐 세게 안 줬잖아요.
네. 네.
살짝 힘을 줬는데 볼트가 싹 돌아가. 그러면은 일단 이 확인을 다 하셔야 돼요.
음.
다 볼트를 조이고, 내가 볼트 조이는 게 너무 불안하다 싶으면 샵에 가셔서 하시고,
아, 너무 꽉 조이면 또 안 돼요?
이걸 꽉 조이면 간혹 가다가 이게 카본 핸들바가 많거든요. 이 steerer도 카본 steerer가 많고 이게 깨져요.
네. 아,
이게 딱 조였는데 내가 분명히 조립을 잘했는데 조였는데 갑자기 약간 더 들어가. 그때는 두 가지예요, 원인이.
음.
실제로 얘가 풀렸거나 아니면 얘가 깨졌거나.
네. 음.
핸들바가 깨지면 조였을 때 더 들어가겠죠.
네.
그러니까 계속 조여져.
음.
그러면은 아주 심각한 상태고 교체를 해야 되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런 볼트들을 한번 살짝 힘줘서 이만큼, 아, 문제 없네. 볼트가 보통 4개니까 4개를 다 하나씩 그냥 4개를 하나씩 큰 문제 없네 라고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음. 네. 네. 이게 여기 4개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통은 스템 스티어로 고정하는 볼트가 2개니까 여기랑 여기가 큰 문제 없네 라는 확인 해주시고, 여기는 안 하셔도 돼요.
음.
여기는 고정의 의미가 없어요. 조립할 때만 사용하는 볼트이고,
음. 아, 이것도 볼트가 있어요, 안에?
여기 열면 지금은 얘가 가려져 있는데 볼트가 하나 있죠.
음. 음. 아.
안전에 상관 있는 볼트는 아니에요. 조립할 때만 써요. 그리고 나서 이건 안전에 관련된 볼트들이고, 간혹 이것도 한번 흔들어 보세요.
네.
안장이 흔들리네 그러면은 곤란하니까.
안장도. 네.
그래서 안장이 흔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안장이 괜히 이렇게 앞에 들려 있다 그러고 할 때는 클램프가 좀 꽉 안 조여져 있어서 이게 라이딩 할 때 계속 앞에 들리거든요.
음. 네.
이런 것들은 뭐 사실상 정기적으로 내가 메카닉의 전문가가 아니다 싶으면 정기적으로 샵에 가서 한 번씩 확인하는 게 좋긴 해요.
네. 음.
그런 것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라이딩 할 때 꼭 풀리는 데가 있어요.
네네네네.
물통 케이지, 이 볼트, 물통 케이지 고정하는 볼트 있죠?
네. 아.
얘는 정말 꽉 조이면 안 되거든요. 내가 힘을 살짝 줘서 풀리지만 않을 정도? 한 1.5N 딱 조여서 그냥 조였네? 라는 정도예요. 그 정도만 조여요. 근데 꽉 조이다가 여기 안에 있는 요 나사산이 깨졌어. 그럼 볼트를 조일 수가 없잖아요.
네.
되게 단순한 문제잖아요. 별 큰 문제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물통 케이지 못 달아, 이 자전거는. <laughs> 이 프레임 바꿔야 돼, 물통 케이지 달려면. <laughs> 별 문제 아닌데 큰 문제가 된 거죠. 그래서 꽉 조이질 않아요. 혹시나 얘를 해먹을까 봐.
아, 무조건 나사를 꽉 조인다고 또 안전한 건 아니네요.
네, 그래서 각 나사산마다 이제는 최대로 조여야 될 토크가 보통 있죠.
음.
그래서 토크 렌치를 사용하는 거고, 이 부분이 하여간 꽉 조이지 않기 때문에 자전거 타다 보면 얘가 간혹 풀려요.
네. 나.
그래서 풀리지 않을 만큼 또 살짝 또 조여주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잘 풀리는 게 뭐냐? 얘죠.
아, 속도계 마운트.
마운트. 속도계 마운트, 특히 이렇게 일체형으로 된 속도계 마운트, 이런 것들은 요런 조인트가 연결 부분이 잘 풀려요.
네. 이거 풀린 채로 그란폰도 <laughs> 나가가지고 계속 덜렁덜렁거리고, 네.
네, 이게 풀리면 계속 이게 계속 내려가죠. 이게 움직이면 안 돼요. 손으로 움직일 정도면 자전거 타다 무조건 내려가요. 근데 여기 너무 꽉 조이면 또 깨지겠죠. 그래서 아, 안 흔들린다 정도 됐을 때까지 조이는 게 좋아요.
네. 음.
이 정도가 이제 볼트가 잘 풀리는 부분들이에요.
어.
이제는 여기까지가 이제 안전이나 라이딩 관련된 부분들이었고, 자전거를 타려면 좀 잘 타야 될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매번 꼭 확인해야 될 두 가지.
구동계.
구동계에서 뭐?
Sprocket?
체인 청소.
아.
체인 청소하고 윤활하고, 두 번째는 타이어 공기압.
아.
이 두 가지가 꼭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전동 변속 사용하시는 분들은 배터리.
네. 제가 오늘 배터리를 충전 안 하고 그냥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기어가 변속이 안 돼가지고 진짜 당황스럽더라고요.
네, 특히 이게 시마노 Di2 쓰시는 분들이 시마노 Di2는 한번 충전하고 좀 오래 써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잊어버려.
네. 네.
그러니까 스램 같이 배터리가 착탈식에 있는 것들은 사실상 매번 탈 때마다 배터리 교체를 하거든요. 충전하고 맞아 휴대폰 쓰듯이 교체를 충전을 하니까 오히려 그런 트러블이 좀 적은데, 시마노 쓰시는 분들이 간혹 나갔는데 배터리가 없더라, 뭐 이런 경우가 또 생기죠.
아. 네. 네.
그래서 체인은 청소와 윤활이 기본이에요. 체인 오일은 얼마나 한 번씩 이렇게 발라준다?
일주일에 한 번?
체인 오일이 일반적으로는 500km를 못 달려요. 그래서 성능이 한 300에서 500km 정도면 성능이 어느 정도 체인 오일의 성능이 끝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매번 타시는 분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뭐 자주 타시는 분들은 좀 더 자주 체인을 닦고 오일을 발라주죠. 체인 닦는 법도 알려드려야겠죠?
네, 다 알려주세요.
네, 체인 닦는데 뭐 이렇게 체인 청소를 거창하게 할 수는 있어요.
아.
degreaser를 써서 체인을 완전히 다 하고 말린 다음에 체인 오일을 바르면 최고. 근데 오래 걸려. 너무 힘들어. 특히 degreaser로 한번 닦고 나면 degreaser가 다 마를 때까지 체인 오일을 바르면 안 되거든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번거로운 일이에요.
네.
간단하게 하는 방법.
네.
체인 윤활유고요. 체인 lube고, 체인 청소하고 난 다음에 윤활유 발라줘야 되니까.
아.
체인 윤활유는 좋은 걸 쓰세요. 일반인들은 좋은 거 써봤자 이 정도 사이즈만 해도 1년도 쓸 거예요.
좋은 거 쓰는 게 좋아요?
네, 좋은 게 쓰면은 당연히 좋은데 굳이 싼 거 써서 이게 큰 걸 써봤자 많이 안 써요.
좋은 거 쓰는 게 낫다.
좋은 거 쓰고 그래봤자 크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
네.
자전거에 비하면 되게 싸다. 청소할 때 좀 쉽게 하려면 WD-40 같은 걸 쓰시면 좋아요. 기름을 지울 때는 뭘로 지우죠?
기름.
기름이죠. 얘도 기름인데 오일인데 얘는 청소와 윤활과 방청 역할을 하는 오일이에요. 실제 윤활유는 아니지만 아주 많은 기능을 해요. 그래서 이런 걸로 잡고 체인 위에다가 쫙 뿌려줘요. 한번 닦죠. 닦아주면 색깔이 바뀌었네요.
오. 근데 이게 바퀴에 닿으면 안 된다, 뭐 그런 말도 있던데, 맞아요?
브레이크가 림 브레이크일 때는 림에 닿으면 안 되죠.
디스크 브레이크는 상관없어요?
디스크 브레이크는 여기에 닿으면 안 돼요.
아, 어디?
이게 여기 로터에 오일이 윤활이 닿으면은 훨씬 골치 아프죠.
로터? 로터에 닿으면 안 돼요?
림 브레이크는 닦아내면 되는데 얘는 닦기가 힘들어요. 잘 안 닦이고 디스크 브레이크 소음 발생 원인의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해요. 이렇게
뭐 솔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천 하나 가지고.
소리나 이 정도만 해도 깨끗하게 닦여요. 자주 닦으면 훨씬 더 잘 닦이고, 쫙 닦아주면 이 W40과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다들 가격이 얼마 안 해요.
네.
저렴하고 구하기 쉽고.
네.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천이 더러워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빨아서 쓰세요, 또?
버려요.
<laughs> 아, 그냥
기름이 묻었잖아요. 회복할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 케미칼이 많이 묻었기 때문에 사용하다가 어느 정도 너무 심하다 그러면 버려서.
그냥 버리는 게 물티슈로 해도 돼요?
물티슈는 그 안에 있는 물이 이 안에 침투가 되잖아요.
네.
체인 안쪽에 이 핀 안쪽으로 이게 롤러가 안에 들어있는데 이 롤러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는 건 되게 안 좋거든요.
진짜요? 저 계속 물티슈로 닦았어요.
예, 물티슈 닦으면 겉에는 잘 닦여요. 겉에는 잘 닦이는데 실제로 닦여야 될 부분들, 그리고 롤러 안쪽에 물이 들어가면서 발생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고요.
세상에.
기름을 닦을 때는 기름으로,
천으로 그냥 안 쓰는 옷인데요?
마이크로파이버 계열이죠. 세차용품 같은 것들인데 이건 많이 팔아요.
그냥 <laughs> 이 정도 되면 버리면 돼요?
거의 버릴 때가 된 거예요. 이거 오늘 쓰고 버리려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발라줘야 되는데 체인 윤활을 바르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안 바르면 안 돼요?
안 바르면 안 되죠. 안 바르면 큰일이지. <laughs> 근데 소리가 나기 시작할 거예요. 소리가 나고 어느 순간 녹이 슬기 시작하고, 얘는 스테인리스가 아니라 스틸이기 때문에 녹이 슬어요.
아. 아.
일단 저항이 훨씬 커져요. 이 롤러 하나하나가 돌아갈 때마다 저항이 발생하기 때문에 커져요. 그래서 그걸 저항을 없애기 위해서 윤활유를 바르는 거죠. 그래서 윤활유를 바르는데 많이 바르면 안 돼요. 모든 윤활유를 바르는 기본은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윤활유가 발랐냐 안 발랐냐가 중요하지 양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아.
그래서 최소한을 모두 바르는 게 중요해요.
네.
딱 한 바퀴만 바를 거거든요. 한 바퀴 바를 때 어떻게 한 바퀴인지 알아. 돌려보면 여기 체인 링크가 보일 거예요.
네.
보면 여기 있죠. 다른 애 하나 있죠.
네.
얘가 체인 링크거든요. 여기부터 바를 거예요. 어떻게 바르냐면 한 방울씩, 롤러 있는 데만 한 방울씩 이렇게 싹 발라줘요. 그래서 돌리고 여기까지 발랐죠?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한 방울씩. 이 롤러 외에는 다른 곳에는 그다지 윤활유가 필요하지 않아요.
세상에. 와, 저는 그냥 막 돌려가면서 그냥 막 발랐거든요.
네, 그렇게 막 발라도 되기는 해요. 그게 과윤활이죠. 윤활을 과하게 하면 더 윤활이 잘 되냐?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윤활성이 떨어지고 먼지가 많이 묻고 지저분해지고 체인이 더러워지고. 체인 청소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리고 내가 좀 장시간 라이딩을 나갈 거다 할 때 정도는 이렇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하는 게 좋다. 네. 그러면 더 빨라지나요?
훨씬 체인이 이제 부드럽죠. 실제로 빨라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딱 왔죠? 다 발랐어요, 이젠. 이러고 나서 끝난 게 아니라 여기를 살짝 이 롤러 쪽 말고 겉에 부분을 잡고 한번 싹 돌려줘요.
네. 네.
겉에 부분에 남아있는 오일을 닦아주는 거예요.
아, 윗부분이 아니라 옆부분을 잡고요.
아래로 잡으면 롤러에 있는 윤활유가 다 묻어나오겠죠?
네.
롤러에 있는 윤활유 중에서 밖으로 새어나온 부분들만 다 닦아주는 거예요. 쭉 닦아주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너무 많이 묻어있지 않은 상태, 이 정도 상태가 좋아요.
네. 대박.
반짝반짝반짝하죠? 얼마 안 했는데 지금 이게 단순하게 했잖아요.
와.
몇 분 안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타이어.
네. 타이어.
나가기 전 타이어 공기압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항상.
그죠? 그거는.
특히 로드는 라이딩 할 때마다 체크를 하셔야 돼요. 밸브를, 이게 프레스타 밸브니까 요 끝을 열고 그걸 누르면 빠지죠.
네.
이 상태에서 공기압을 넣는 거잖아요.
네.
가장 흔히 사용하는 펌프 중에 하나를 써볼게요. 그래서 이 헤드를 끼고 뒤를 잠기면 딱 잠겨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펌핑을 하면 되죠. 플로우 펌프는 집에 꼭 있어야 되고 게이지가 있는 것을 쓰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50, 한 3, 4 정도 됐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펌프를 얘를 내리고 뽑으면 빠져요.
네.
마지막으로 밸브를 잠가주면 되는 거죠.
여기 뚜껑 있잖아요.
네.
그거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거는 개인 취향이긴 한데 이게 뭐 이거 없다고 공기가 빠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공기가 안, 경량화를 위해서 빼고 탄다. <laughs>
네, 경량화 뭐 0.5g, 0.5g은 빠질라나? 0.5g도 안 돼요. 그 정도 빠질 거예요. 이게 일반 clincher, 그러니까 안에 이너 튜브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얘가 손상이 돼봤자 튜브를 교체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tubeless 같은 경우는 이 밸브가 이게 따로 별도거든요. Tubeless를 쓰시는 분들은 밸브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캡을 쓰고 쓰는 편이고, 튜브만 쓰시는 분들은 튜브 갈면 되는 걸, 허구한 날 가는 걸 그냥 빼고 쓰죠.
아.
한 단계 줄이려고. 그렇게 해서 기본이 됐고, 또 요즘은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동 펌프 많이 쓰시죠.
네. 네.
이런 밸브거든요.
네.
이런 저거처럼 퀵 헤드가 아니라 공기압을 53 정도 하겠다 맞춰놓고, 그래서 맞춰놓고 꽂죠.
네. 고. 네.
이렇게 돌려서 끼는, 나사산을 돌려서 끼는 방법이고, 꽂아놓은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 들어갔죠.
네.
그래서 조금 더 수월하게 펌핑을 할 수 있어요.
네.
이 두 가지 정도를 알고 계시면 펌프를 쉽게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자전거 입문자가 좀 알아야 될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어렵진 않고 내가 정기적으로 이렇게 좀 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갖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그런 것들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